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를 이 땅 가운데서 구체화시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이 되며 또한 그 은혜를 입은 자들에게는 평화를 가져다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낮은 모습으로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여전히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심으로 우리는 구원받은 존재, 그리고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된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낮은 곳에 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복음을 가지고 더 낮은 곳으로, 또한 낮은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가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또한 이웃을 섬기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